부침가루.
모질이 취급하니까요.
아니, 누가 우리 동생을 또. 사기 아니에요. 그 친구가 잠시 연락이 두절됐어요. 대처 잘해라. 주주들 줄소송하겠던데. 형이나 잘해. 아버지, 형이 노조위원장 패가지고 이빨 나갔대요. 임플란트 해주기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경이의 생일 축하.
경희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소원, 소원.
우!
아, 빨리 계속 박수 쳐.
우! 빨리 끝내라. 폐활량 뭐. 먹자 이제.
그래?
맛있어.
맛있다.
보라식스. 아, 귀여워.
짠! 오늘은 제가 드디어 카메라를 구입했는데요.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기대가 된다. 예! 일단 이거는 카메라 가방, 그리고 이거는 배터리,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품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가방하고 배터리는 빼놓고 제품을 먼저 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산 카메라는 제가 이번에 산 카메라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게 브이로그 카메라로 유명하다고 그러길래 저도 한번 사봤는데요. 일단 64기가 메모리도 같이 구입을 했습니다. <laughs> 나에게도 드디어 카메라가, 브이로그용 카메라가 생겼습니다. 오, 생각한 것보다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 근데 손에 딱 들어오는 느낌? 한 손에 딱 들어오는데 무게감이 살짝 느껴지는 정도? 이렇게 넣는 것 같은데 충전 안 하고 바로 넣어도 되나? 옙. 메모리도 안 넣었을 텐데 메모리 꼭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떻게 없을 수가 있지? 일단 제일 비슷한 도쿄로 설정을 해놓겠습니다. 코코를 한번 찍어볼게요. 짠, 금방 찍어봤는데 소리를 어떻게 듣는 거지? 아직 조금 많이 어려워요. 공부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여기서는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아주 잘 나오는 것 같군요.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러 가지 기능들도 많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한번 보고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아서 <laughs> 더 자세한 설명은 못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앞으로 이 카메라로 열심히 브이로그를 예쁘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은 실내 촬영만 많이 했는데 앞으로는 야외 촬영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안녕.